내 능력을 의심하지?
이게 원래 리워크 전에는 점화를 안 들면 못 이겼었는데 뭔가 리워크 되니까 텔을 들어도 할만할 것 같아. 그래서 이번에 아칼리는 텔을 들고 한번 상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자야가 봇을 미는 거 봐서는 이거 선 레드죠? 그러면 평타 살짝살짝 치면서 2렙 주도권 딜교 딜교 오케이. 이거 맞아라. 나이스. 한 번 더. <laughs> 오케이. Q 찍을까? Q를 찍을지 W 찍을지 고민 중. 해보자고? 아, 조졌다 이거 리신. 아니 리신 동선이 이상한데?
아직 배울 것이.
왜 리신이 지금 여기 있지? 이거 역버프 했는데? 와, 미친. 개nice. 와, 에코 나이스. 그대로 갚아줬죠? 쌍buff까지. 이게 약간 라인이 좋아서 딜교해야겠다 그냥. Q쿨이 돌면은 아씨 이거 해방패. 지금 돈이 많아서 라인 밀고 템 사와야겠다. 일로 와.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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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안 들어오네?
이거 50이 괜찮은데 상성이? 별로 안 힘들어. 들어오던가. Dive. Dive dive. 아, 애매한데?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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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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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애매 애매 애매. 오케이. 굳이 다이브 안 쳐도 내가 이길 수 있어. 이 웨이브까지 밀고 집을 가야 라인 손실이 없거든요? 왜냐면은 이거 다음 웨이브가 대포 미니언이기 때문에 이 대포 타이밍 때 집을 가주면 돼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6렙 찍었으니까 이거 킬 한번 노려보자. 건방져, 건방져, 건방져. 오케이, 딜교 게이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 킬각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는구만. 이클 돌면은 한 번 더 맞춰주고, 이럴 때는 이 타워를 제발 타워골드, 타워골드. 아, 까비. 딜교환 하고 싶은데 지금. 오케이, 매방패 뺐고 딱 딜교환하고 이 물약 마시고 딱 바위게까지 야무지게.
적을 처치. 더블 킬.
오케이, 좋아요. 아, 저거 잡고 싶다. 저거 잡을 수 있는데.
라인 민다. 빨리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빨리 빨리. 아. 어? <laughs> 라인을 미는 척 하면서 제 부시에 있거든요? 모르는 척 하다가 들어가. 잡았죠? 못 잡나? 어딨어, 어딨어? 오케이. 깔끔하게 풀. 이게 아칼리가 궁풀이 있기 때문에 이럴 땐 풀 아끼면 안 돼요. 그냥 과감하게 쓰는 게 좋습니다. 오케이, 리신 여기. 우리 정글 전령 게이드. 해보던가, 해보던가, 해보던가. 이 오공 패시브 때문에 다이다이 잘 안 밀려요, 정글한테는. 대포를 먹을라 하겠지? 그냥 줄 순 없어. 아! 이거 먹을 때 견제 좀 할라 했는데. 웨이브만 다 박아놓고. 일로와. 어? 까불어요. 나 바위게 먹으러 갈게. 와드 하나 박아주고. 이런 바위게 하나하나가 또 스노우볼 다 굴러간단 말이야. 이런 거 챙겨주는 게 또 top laner의 덕이지. 얘 궁쿨이 돌아서 한번 잡고 싶은데? 근데 얘가 너무 잘 어? 미쳤어? 아, 저거 이 넣었으면은 해볼만 했는데. 얘가 너무 잘 사려. 킬을 한 번 더 따고 싶은데.
대포 먹을 때 견제하겠죠? 들어와, 들어와. 들어왔어? 이거 불클 나오거든요, 집에 가면은. 불클이 나오긴 하는데 잠깐만. 오, 나이스. 한 번 더. 나이스. 오케이, 텔 야무지게 쌌다. 딱 이러면 집 가고. 근데 이게 지금 top을 가는 것보다 용에서 지금 일어나는데 내가 궁이 없긴 해. 오, 근데 궁이 없지만은 가고 있어. 어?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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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어쌰, 나이스. 일로 와, 일로 와. 나이스. 이러면 내가 솔용. 이게 50이 용 진짜 잘 잡아요. 이 용 치면은 패시브 스택 다 쌓아져서 솔용하기 되게 편합니다. 그리고 자연스럽게 bottom 타워 깰 듯? 오케이, 퍼블. 와, 이거 성장 너무 잘했다. 여기다가 중무 가면은 어? 어? 이거 내가 이길 것 같은데? W 써주고? 아! 아니 이거를 아, 진짜 한 끗 차이였는데. 나 뭐 실수했나? 아, 아쉬워. 이게 지금 가렌만 없으면은 2대1 이기거든요, 다? 두 명이 붙어도? 근데 가렌이 안 보여. 그래서 사이드 밀기가 너무 무서워.
밑에 살짝 들려주면서 가렌 보였죠? 밀고 내려오겠다. 일단 이거 받아 먹을게요. 지금 우리가 용을 야무지게 챙겨서 용때 뭐 하면 되긴 하거든요? 우리 조합도 진짜 엄청 좋아서 이렇게 달달하게 파밍하면서 좀 천천히 하면 될 것 같아. 오케이, 이거 밀고 합류할게요. 도망가. 한 번 더. 오케이, 이거지. 내 궁이 좀 아깝긴 한데 일단 가렌 점화 뺐으니까 나쁘지 않아.
제압되었습니다.
아, 나 궁 없는데 이거? 안 좋아, 안 좋아. 아니, 애들 너무 들어갔어. 어? 비벼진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서? 여기서? 아이고, 없다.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망했어. 어? 나 가렌 못 이기는데? 가렌 못 이겨요.
친구는 싸우면서 얻는 법이지.
그냥 이거 그냥 top 밀면서 텔각 볼게요. 이거 내가 top 밀면은 top 한 명 와야 되거든요? 상대가? 이거 여기서 용 가지 말고 한 라인 더 밀어. 이거 텔각 볼게요. 어? 너 뭔데? 어? 까불어요. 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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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 물약 빨아두고. 오케이. 용 깔끔. 3용. 이거 용 하나만 더 먹으면 된다. 저 사이드 밀어주면서 성장.
근데 우리 팀이 왠지 싸울 것 같아. 내가 bottom 미는데. 근데도 이거 라인을 다 밀어야 되거든요? 다행히 안 싸우네. 오케이, 우리 팀 좋아. 이 용때만 잘 싸우면 돼, 우리는. 어? 이거 바로 치는 게 맞아? 아니, 이거 굳이 칠 필요 없는데? 아니, 맞구나. 어어어, 믿고 있었지. 바론까지 우리가 먹었네? 한타 하고 싶긴 하다. 약간 사이드 가지 말고 한타 하고 싶은데? 한타 하고 싶어. 한번 뚫어봐? 한번 뒤에서 각을 보고 있긴 한데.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딜러를 띄워야 돼. 이게 W를 먼저 키고 들어가면은 안 될 것 같고, 그냥 W 아낀 다음에 프리 박아야 될 것 같은데? 뚫자, 뚫자, 뚫자. 이거 이번에 이니시 각 봐야겠다. 이거는 지키려고 하면은 이니시 할게요. 빼주고. 아, 얘네 잘 빼네. 어? 들어왔어? 던졌다, 이거. Airborne 플래시. 아, 이거지. 아, 이게 야수 50이지. 어? 이러면은 끝낼 수 있나? 아, 이거 애매하다, 애매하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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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사용만 챙기면 돼. 중무 나왔으니까 이거 이제 괴물 됐다, 이제.
각 본다. 들어가, 들어가. 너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오케이, 피 다 빼놨다. 이렇게 한 명 잘랐고, 이러면은 바로 꽁이지. 에어본 추가. 까비. 욕먹어, 욕먹어. 오케이. 사용. 이거 자연스럽게 bottom. 가렌이 지금 겁도 없이 top을 미는데 이거 억제기 깨버리지 우리는.
탑을 파괴했습니다.
쭉 밀어볼 만한데? 이런 식으로 피 까놓으면은 타워 깨는데 수월하죠? 그럼 나 궁이 없어 얘들아. 좀만 천천히, 좀만 천천히. 나 궁 돈다 이제. 으쌰. 아, 까비. 한 번 더. 오케이. 오케이. 무난하게 이겼구만.
탑을 파괴했습니다. 소환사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의 게임.